사도신경함으로 6월 20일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온라인으로 영아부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과 부모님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7가지 예배 규칙 잘 지키면서 최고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꽥꽥꽥꽥 물오리 줄을 맞추어 엄마 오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꽥꽥꽥꽥 물오리 줄을 맞추어 엄마 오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꽥꽥꽥꽥 물오리 줄을 맞추어 엄마 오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해요. 한 주간 짜증 부리고 말썽 부린 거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올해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섬기는 해입니다. 이를 위해 앞서 행하시는 좋은 담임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보호해 주세요. 권두권 목사님께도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며 말씀 듣는 시간 아빠, 엄마, 우리 아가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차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도 천국 가정으로 잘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아가들 하나님의 다음 세대로 5대양 6대주를 향해 하나님의 꿈을 펼쳐내는 꿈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주세요. 6월 26일 아기사랑 성경학교 좋은 날씨 주시고 부모님과 아가들 많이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7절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목사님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오늘은 종이 아니라 아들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6월달 영아부 말씀의 주제가 뭐죠? 정체성이에요. 정체성이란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아는 것을 우리는 정체성이라고 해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누가 계신다고 배웠죠? 맞아요. 예수님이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배웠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볼 거예요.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율법을 다 지켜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은 다 거짓말이며 속으면 안 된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우리에게 아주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아빠라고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림 속에 있는 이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 같나요? 어딘가에 갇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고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종이에요. 이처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사탄이 시키는 대로 죄를 지으며 죄의 종으로 살아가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들만 하는 죄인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시려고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못 박혀 죽으셨어요. 이 사실을 믿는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바울은 율법을 다 지켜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었어요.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 딸인 우리 친구들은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미움들을 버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해요. 그리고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어디를 갈 때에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는 하나님의 딸이야 라는 이 정체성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멋지고 예쁘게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아들과 6살 딸이 있는 저희 집은 늘 아침만 되면 전쟁입니다. 빨리 먹어라, 빨리 옷 입어라, 빨리 준비물 챙겨라, 빨리 씻어라. 현재까지는 스스로 하기보다 엄마의 잔소리로 하루가 시작됩니다. 모든 부모님의 바람은 아마도 아이가 스스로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을 알아서 계획하고 실행해 나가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행복을 느끼고 자신의 꿈을 찾고 그 꿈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길 원할 것입니다. 불친절한 부모가 좋은 부모다. 여러분, 이 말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아청소년 정신과 전문의 오은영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에게 절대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때로는 무심한 듯한 태도가 필요하다라고 말이죠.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선생님께서 가져오라고 한 준비물을 꺼내라고 말씀하시자 한 아이가 가방 여기저기를 찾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씨, 엄마가 준비물을 안 넣었어 하고 신경질을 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안 챙겨놓고 왜 엄마한테 화를 낼까요? 그동안 엄마가 다 해주었기 때문에 준비물을 안 가져온 책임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엄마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충분히 혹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이 정도는 모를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정답을 가르쳐주고 엄마가 대신해 준다면, 더 나아가 아이가 처한 상황에 개입한다면 아이는 다 해주는 엄마 덕분에 경험해보지 못하고 실력 또한 늘지 않습니다. 결국 커서도 부모를 더욱 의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아이가 독립된 인격체로 스스로 상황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며 그 결과에 따라 대처할 수 있는 아이로 자라기를 도와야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작은 팁 하나를 나눈다면 요즘은 학교나 어린이집, 유치원도 알림장을 활용합니다. 일단 지금 이 순간부터 알림장을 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엄마는 이제부터 너의 가방을 열고 알림장을 보지 않을 거야. 알림장을 보여달라는 말도 하지 않을 거야. 준비물은 챙겼니? 라는 말도 안 할 거야. 학교에 다녀오면 내가 엄마한테 보여주면 볼 거야. 그리고 숙제나 준비물을 스스로 챙겨야 해. 혹시나 빠뜨리게 되면 스스로 책임지는 거야. 엄마와 함께 준비해야 할 게 있으면 엄마한테 미리 말을 해줘. 사람은 뭐든지 한 번에 잘할 수 없습니다. 처음엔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긴장해서 정말 잘하다가 어느 순간 놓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기다려주면서 대처한다면 아이는 차차 스스로 해야 할 일을 체크하게 되며 스스로 준비물을 챙기게 될 것입니다. 혹시나 준비물이나 숙제를 깜빡 잊고 학교에 가게 된다면 뼈저리게 배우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아이의 자기주도는 형성될 것입니다.
자녀를 향한 깊은 사랑으로 불친절을 시행해 보면 어떨까요? 오늘 본문의 3절과 7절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인정을 의존하고 허전함을 채우기 위해 쾌락이나 우월감, 인정받음, 관심이 없으면 불안해하고 서운해하는 이런 종의 모습과 같았습니다. 이렇듯 종의 특징은 의존적입니다. 의존적이라는 말은 다른 것에 기대어 생활하거나 존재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아들, 자녀의 특징은 의지적입니다. 아버지의 것이 다 자녀의 소유가 된다는 점에서 더 이상 종처럼 눈치 보지 않아도 됩니다. 어떤 일을 이루려고 하는 적극적인 마음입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초등학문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한 의존적인 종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보내시고 성령을 우리 마음에 보내신 것은 우리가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혹 우리 부모님들 가운데 우리 아이가 매일 아침마다 옷을 반듯하게 차려입고 아버님, 어머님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하며 문안 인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아들로 딸로 받아주십니까? 아들은, 자녀는 그 자격을 인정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4장을 보시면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계속해서 반복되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탄과 길게 대화하지 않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고 딱 잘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사탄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입증할 필요가 있을까요? 돌덩이를 떡으로 만들고 성전에서 뛰어내리고 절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우리가 더 노력해야 구원에 이르게 될까요? 우리가 무언가 더 노력해야 자녀로 받아주시는 것 아닙니다. 다른 어떤 자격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신앙 고백문을 외우거나 어떤 체험을 하려 애쓰거나 어떤 추가적인 조건을 성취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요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당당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자녀들을 품에 꼭 안으시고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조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